이름이?
김영춘.
음. 이 사람 호랑이 사주를 갖고 있네.
음,
그래서 이 사람 성향이 강해요. 내가 봤을 때는.
네.
왜 강하냐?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이 어, 이 왕권같이 내가 왕이 돼야 되는 사람이고, 그리고 항상 내가 노력한 것보다 사람이 많이 따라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교류가 교류를 하거나 어떤 결과를 봤을 때는 쉽게 우리가 우리 그런 사람 있죠. 명예운이 강하거나 아니면 어떤 내 진급이나 승급의 운이 강한 사람 있잖아. 쉽게 얘기해서. 근데 이 사람은 그런 운이 잘 따라주는 사람이거든. 내가 봤을 때는요.
음,
어, 근데 운이 지금 아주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올해하고 내년이 그렇게 아주 좋은 운은 아니야.
아,
그러니까 뭐 후보의 선에는 올라는 가긴 하는데 이 사람이 될 것 같은데 조금 안 될 수도 있어요. 내가 보기엔 확률로 봤을 때는 반반 정도라고 볼, 안 보여요.
아리까리 한 거네요, 그러면.
음, 그러니까 능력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이 돼야 되는데 좀 오래 치고 들어오는 운이 나한테 왜 아무리 해도 오래 안 되는 깨지는 운이가 있잖아요. 벼락에 우리가 바닥에 계란 치면 계란이 깨져요, 안 깨져요?
깨지죠.
어, 그 똑같고 아무리 바닥 두드러 깨도 올해 내가 좀 깨지는 운이 들어섰기 때문에 조금 이 사람도 좀 사생활 문제나 아니면 이런 문제가 조금 이슈가 돼서 올해 희한하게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지금 많이 보이네. 옛날 조국 마냥. <laughs> 좀 그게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뭐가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조금 들어. 후보까지는 가는데 되는 거는 조금 이상하게 왠지 모르게 나는 된다는 말이 안 나오네. 근데 그냥 봤을 때는 이 사람 내가 벌써 될 것 같거든. 그냥 이 사람 해왔던 행보로 지금 내가 보이는 과거의 운으로는 이 사람이 돼야 되는 운인데 올해 내년이 되게 조심해야 돼. 이 사람이 어디 무당집에 다니면 올해 예방을 많이 하셔야 돼.
아,
뭐 엄마나 뭐 자기 마누라가 다니면 올해 뭐 절이나 어디 예방을 많이 해.
네.
이 사람이 그 올해, 올해는 남들이 눈을 감아줘야 돼. 이 사람 안 좋은 거를. 아, 음, 그래서 그거를 하셔서 예방하지 않으면 좀 쉬운 운은 아니에요.
가족들이 꼭 갔으면 좋겠네요.
오 대 오 정도. 음, 반반 확률.
이분 사주를 딱 봤는데 조국 씨가 떠올랐다.
음, 음, 그런 느낌이에요. 뭔지 모르게 그 뭐가 꼭 있을 것 같아.
아,
어, 좀 그런 느낌. 이런 거 뭐 방송하면 안 되는데 그냥 그런 느낌이 들어. 내가 봤을 때.
잘 감추셔야겠네요.
어, 그래도 그동안 조국 씨도 그동안 잘 올라왔잖아.
네,
착 치고 올라와 어느 순간 돼서 와르르 산이 무너진 거 같아. 이 사람은 지금 그런 케이스가 오래 많이 보여. 원래는 이 사람이 한 번은 숙여야 돼.
아,
욕심이 좀 많다 그래, 우리 할머니 공수는. 내가 조금 내려앉아야 되는데 더 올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숙여줄 때 숙여주고 한 번 더 치고 가면 괜찮은데 한꺼번에 다 먹으려고 그러니 쉽지 않은 거지. 그래서 어떤 이런 무당이든 스님이든 어떤 이런 종교의 행사를 통해서 그 예방을 조금 치든지 아니면 어떤 방법을 해서 좀 바뀌지 않으면 쉽지가 않다고 보여. 내가 봤을 때는. 오 대 오 정도. 왜냐면 될 거는 같은데 지금 상황 봐서는. 안 될 사람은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되는데 조금 쉽지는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음.